일단 이거에 피흡. 와, 뭐야. 뭐야! 턱. 사백팔십구에 백칠십팔. 뭐야! <laughs> 이게 항아 <clears throat> 탐식의 도끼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항아 자체를 잘 못하거든요? 그런데 어, 탐식의 도끼? 근데 생각을 해봤는데 솔직히 말하면 항아가 탐식의 도끼를 갈 바에는 차라리 응집된 에너지를 가는 게 나아요. 근데 탐식의 도끼는 물리고 응집된 에너지는 마법 데미지잖아요. 근데 항아는 평타도 세요. 평타를 쓰는 경우도 꽤 있어요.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근데 제가 본 거는 그거예요. 그거 뭐야, 탐식의 도끼에 붙어있는 그 스킬 쿨감. 자, 그냥 어떨지 한번. 이제 이런 거는 보통 숙련도가 되시는 분들이 해야 되는데 전 숙련도가 완전 바닥이라서 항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뭐 일단 어차피 빠, 빠른 대전이니까 뭐 이것저것 해보는 거죠 뭐. 근데 뭐 중요한 거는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면 할 수가 없어요. 욕부터 받기 때문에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다행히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아, 막 다 이거 가던데. 불순한 분노 가던데. 왜, 왜 그런 거지? 아, 이게 이동 속도도 빨라가지고. 아니야, 신발은 그냥 그대로 가는 게 나, 나을 것 같고. 오케이. 그냥 최대한 몸을 사리는 게 중요하겠죠 뭐. 그냥 스무스하게. 피읍, 피읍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응집된 에너지, 에너지랑 똑같은 거 아닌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대신 응집 에너지는 적 잡으면은 체력도 올라가잖아요. 그게 개꿀이긴 한데. 아, 근데 다행히 저쪽 조합이 괜찮다. 막 이니시가 빡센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뭐 기네비어만 조심하면 나 그냥 알아서 딜 잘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차라리 최대한 생존에, 생존에 힘을 쓰고 한번 일단 빨리 탐식의 도끼 띄운 다음에 한번 봐야겠네요, 이거 딜을. <laughs> 탐식의 도끼 가면 딜 얼마나 나올지. 오케이. 거기다가 겨울여왕의 지팡이 가면은 얼음여, 아 뭐야, 얼음여왕의 지팡이 가면 거기에도 마법 호피에 붙어있으니까 피흡 시너지 개 지릴 것 같은데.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이 모바일 레전드 내에 존재하는 모든 캐릭터 중에 항아가 제일 귀여워요. 인정? 저 캐릭터 보면 알아요. 볼 빵빵한 거 봐. 오케이, 가자. 거기 혹시 모르니까 정글템을 사자. 어차피 막 그 뭐야, 물리 데미지도 살짝 올라가기, 올라가기 때문에. 오케이. 초승달은 이십삼 플러스 삼에 매직 데미지를. 오케이. 하, 평타도 아까 말 정정해야 돼요. 평타가 물리 데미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아가 때리는 평타는 물리 데미지가 들어갈 텐데 뒤에서 같이 때려주는 분신이 물리 데미지가 아니에요. 마법 데미지래요. 이렇게 뒤에서 두 방, 두 방 같이 때려주는 녀석 있잖아요. 마법 데미지래요. 예. 아, 놈이 자꾸 아까부터 나만 때려. 짜증나게.
아, 뭐야. 아, 아씨, 결국 마지막에 와서 작은 거 큰 거 그냥 나눠 먹었어. 아씨, 이래 안 됐잖아 이러면은. 오케이, 이거 먹으면 되지. 그냥 멀리, 멀리서 그냥 진짜 무리하지 않고 멀리서 무조건 poking만 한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나이스 개꿀 빨아고. 저 먹으면 개꿀이지. 오케이, 이거 맞으면 아파. 이거 초반에 아파요 이거. <laughs> 어, 평. 아, 방어막 또 있어? 방어막 또 있어? 어, 묻혀놨어. 나이스! 잡았다. Good! <laughs> 야, 고센이랑 나랑 합이 잘 맞네. 오케이. 오케이, 밑에 가서 먹어야겠다. 아, 밑에 가서 저걸 먹자. 백사나 죽여줘 그냥. 정신 못 차리게 해줘. 이거 먹으러 오지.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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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얘 때릴 거야 얘 때릴 거야. <laughs> 와, 딜 봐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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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오케이, 평타 세질 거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내 자신의 평타는 그래도 그나마 셀 거 아니야. 그럼 두 번째 스킬부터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건 모르겠네. 야, 그래 딜은 겁나 세. 얘 솔직히 얘도 에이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에이디로 가기에는 너무 맞으면서 싸워야 되니까 방어막이 너무 딸려. 아, 나나나나나나 내 거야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욕심쟁이니까. 한 방 한 방. 아, 나이스. 잡았다. 어, 평. 아. <laughs> 뜰래? 뜰래 뜰래 뜰래? 응, 저거 잡았어. 나이스. 봤지? 안 죽을걸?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 쉴드. 이거 쳐먹어. 나이스. 봤지? 뭐 발라버렸다. 시작이 좋네. 이거 맞아줘. 나 쉴드 사라지면은 껍데기란 말이야. 오케이. 아, 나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먹고 있는데도 스틸을 하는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항아 이렇게 먹는다는 거 최선을 다해서 먹는다는 거기 때문에 건드리면 안 돼요. 일단 빠르게 이거 먹고. 어, 백사나. 아, 쉣. 아, 이거 오라클 갈까? 아, 이거 방어막이 너무 금방 까요. 나이스. 딜 겁나 세지. 얘도 진짜 잘 안 죽는 애 중 하나야, 항아가. 어? 이쯤? 그리고 은근히 첫 스킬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땄다. 오케이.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응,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 <laughs> 뭔데, 뭔데, 응? 처먹어? 어, 잠깐만. 뭔가 걸렸어. 어, 웡, 돌격. <laughs> 일로와, 일로와. 어, 쉴드, 다시. 야, 안 걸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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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빼, 빼, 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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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씨. 아, 이거 처먹어? 저 어떻게 못 따나? 아씨. 도끼 언제 떠? 아, 도끼 쓸데없이 비싼 것 같아. 도끼가 빨리 떠야 되는데. 아, 이거 궁 딜이 약하잖아. 이렇게 가니까. 젠장. 아, 도끼 언제 떠? 팔백이십 원이야. 이거 영, 이거 응집보다 비싼 거 아닌가? 이, 이 가격이면? 떴다. 탐도 떴다. 탐도. 탐도 보자. 따다다. 피업 좀 보자. 오케이. 바로 망했어. 이야, 쉴드. 아, 따다 무빙. 아, 무빙. 아, 느려져. 아, 찌. 아, 아깝다. 피업이 안 되는데요? 방금 피업 안 된 것 같은데? 됐나? 피업 안 됐는데? <laughs> 아, 근데 애초에 얘는 피업이 필요가 없는 게 얘는 중요한 게 이 쉴드가 중요한 거여가지고. 어, 아, 괜찮은 건가? 한번 써보 다시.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사람들이 안 갈 이유가 없거든요. 싸구려 주수공까지만 가자. 피해 얼마나 되냐 이거? 아니, 피업이 아예 안 되는데? 피업 되냐? 어, 피업 조금 되네. 살짝 되네, 살짝. 아, 응집이 더 잘 되는 느낌인데? 아이야, 오케이. 아, 귀네비어가 너무 귀찮게 해, 사람. 피업이 조금씩 되긴 하는데 아직 응집 이상의 피업은 아니에요. 오케이, 니네가 걸려. 저 땄다, 오케이. 따다다다다, 응, 앞에서 쳐맞아? 앞에서, 앞에서 그냥 개쳐 맞아버려. 평, 다 나이스. 오, 응, 빠져버렸죠? 나이스. 야, 피흡. <laughs> 와, 뭐야? 와, 방금 피흡 뭐지? 와, 방금 거 미쳤는데? 와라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피흡. <laughs> 어, 피흡 괜찮은데? 아, 따다다다다다다다, 우와, 피 다 찬다. 돌격 쓰고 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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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피흡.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가서. 야, 나 평타 살짝 강하다. 평타 살짝 센 와중에 피흡. 나이스. 다 갔다, 애들 다 갔다. 다 붙었다, 다 붙었다. 쫓아, 쫓아. 야, 우리가 쫓아 그냥. 어, 이거 두 방 다 쳐맞아. 어, 괜찮아. 나 학살 중이야. 요 새끼. 요 새끼. 다다다다다다. <laughs> 바로 앞에서 정면궁, 정면궁. 쉴드 쓰고 피흡. 나이스. 다 맞았고. 평타 겁나 세. 나이스. 와, 질 뻔했어. 잘못하면 질 뻔했어. 야, 이거 더 패놔야 돼. 아이리텔이 큰다. 나름 포탑도 빨리 민다는 살짝의 그냥 그런 그런 거? 있기는 있긴 하네. 소신까지 떴으니까 이제 얼음여왕 지팡이. 내가 대체 무슨 템을 가는지 모르겠는데. 야, 누구 밑에 있지 않았냐? 오케이, 평. 아, 응. 평타 겁나 세. <laughs> 아야. 아, 딜이 그렇게 폭발적이지가 않아. 아야, 안 가. 농나구 농나구. 나 혼자 다닐게 이제. 쫓아와봐, 쫓아와봐, 쫓아와봐. 니네 다 맞출 거야, 다 맞출 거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아무도 안 맞았어. 깔끔하니까. 오케이. 야, 거기서 딜량, 딜량 한번 뽐내주고. 평타, 평타 겁나 세. 오, 응, 이속 빨라져. 이거 쳐먹어. <laughs> 어, 평타 겁나 세. 뒤에, 뒤에. <laughs> 평타, 평타 나이스. 봤지? 안 걸려. 피흡. 와, 피흡 많이 되긴 하다. 확실히 피흡 좋다. 피흡은 좋다. 이 첫 번째 스킬이 미니언이랑 같이 막으면은 거의 루비급이다 이건. 근데 문제는 이 첫 번째 스킬을 다 맞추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 어, 얘 뭐야? 미친 깡패냐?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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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우라노 나갔다. 오케이, 경로요. <laughs> 무비 일로와 일로와. 야, 일로와. 어, 이거 뭐야? 경로. 평타 겁나 세? 평타 겁나 세? 평타 겁나 세? 봤지? 평타로 킬 다 빠는 머스. 오, 쉴드 쓰고 궁. 따다다다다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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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응? 겁나 쫓아가 겁나 쫓아가. <laughs> 야, 펜타 내놔. 일로와. 야, 너 펜타지? 일로와. 일로와. 펜타 일로와. 침착하게 pentakill. 평타 평타 나이스. 탐식의 도끼야. 아, 저 잡아야 되는데. 아씨, 내 펜타. 오오오, 도려당해? 피흡? <laughs> 이게 피흡이 미친 게 첫 번째 스킬 피흡이 미쳤어요. 이거 보시면 알겠는데 대박. 피흡? <laughs> 아니야, 이게 신중해야 되는 게 응집 에너지는 어쩌면 더 쩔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너 짜증나게 하자. 그냥 돌려간다 그냥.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응, 뒤졌어. 평타 평타 겁나 세. 원딜 뜰래? 원딜 뜰래? 원딜 핑, 핑. 어, 오. 아니 뭐야. 야, 응집 에너지는 이십오 퍼센트 마법 흡혈인데? 야, 체력까지 올려주는데? 아, 이거 끝나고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다. 사용자 대전 들어가서 한번 봐야겠다. 어떤 건지. 야, 방금 피흡이 쩔었단 말이에요? 그냥 바로 응집 올려줘야겠다. 아, 명예 목걸이 가가지고 정신 차리게 해줘야겠다. 나이스. 지금 우라노스 컴퓨터인데. 아이리텔이 잘 큰 게 아니네. 그냥 잘 주워 먹었네. 살짝살짝 먹기만 했네. 그냥 기지개 처박아놓고 오케이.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어요. 항아를 할 때는 게임을 이겼어도 딜량 일 위를 하지 못하면 그 게임은 진 거예요. 게임이 졌어요. 항아가 그 팀에서 딜량 일 위가 아니다. 그 게임은 하나, 항아 때문에 진 거예요. 아셨죠? 항아는 딜량 뽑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laughs> 야, 나와 나와! 딜량 일 위 나와. 응, 평타 겁나 세? <laughs> 어, 평타 겁나 센데? 확실히? 야, 이거 쳐먹어! 버벙. 와, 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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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 평타. 뭐야, 뭐야? 방금 뭔가 점프했는데? 가렵지도 않아. 마샤 깡패야. 그냥 다 쓸어버리고 다니네. 진공청소기 같은 거. 오케이! 따다다다다다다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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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피읍으로 버텨, 피읍으로 버텨. 오케이. 돌격 쓰고 튀어. <laughs> 능날구 봤지? 이게 바로 어그로? 어, 오케이! 죽었어! <laughs> 깔끔해 버리고. 이게 바로 원딜 kiting? 이게 바로 kiting? 이게 바로 kiting? Kiting? 아이, 꺼져! 아, 뭐해? 놀래라. 오케이. 쟤 또 죽었어. 야, 따다다다다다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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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몰랑 아몰랑 아몰랑. <laughs> 오! 오! 어, 나나가 음, 나나가 거세. 야, 죽어. 아야야야야, 오! 어, 비읍? 아, 니가 좀 맞아줘라. 너 쉴드 있으면 무적이잖아. 오케이, 안 걸려. 데려 쫓아가. 데려 쫓아가. 따다다다다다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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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몰랑 아몰랑 아몰랑. 피읍이야. 피읍으로 버텨. <laughs> 야이 꺼져.
일로와, 일로와. 평타 겁나 세니까. 아이, 꺼져버려. 아, 쟤 뭐야. 저런 게 다 있어. 오! 오! 야이, 따다다다다다다. 꺼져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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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미니언 때려. 미니언 같이 때려. 미니언 같이 때려. 죽여버려, 이거. 어? 나이스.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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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야, 변신하는 와중에 맞춰주고 죽어. 오케이. 야, 령목 떴다, 이제. 나 이제 령목 떴다. 오케이. 따다다다다다. 오케이. 따다다다다. 퍽퍽퍽. 퍽퍽이, 퍽퍽이, 퍽퍽이. 오케이. 이거, 이거 겁나 아파. <laughs> 평타 겁나 세. 평타도 겁나 세. 이게 킬의 절반을 거의 다, 킬의 절반을 평타로 먹었어요, 지금. 와, 피흡 봐봐. 우와라라라라라. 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기지 처박아놓고 겁나 팰 건데? 어, 이거 겁나 아파? 아씨. 왜 여기를 못 듣냐, 우리? 기다려봐. 응, 이거 겁나 아파? <laughs> 얄미우니까. 하, 짜자자자. 어, 뭐야. 아! 나나가 살짝 카운터인데, 이거? 아니, 궁술 틈을 안 줘, 얄밉게. 어, 기네비야, 기네비야, 노리지 마. <laughs> 아, 야, 근데 나나가 딜이 올라가니까 저거 동물만 밟아도 이거 사라진다. 시야라라라, 제발 또, 또 이 새끼야, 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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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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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아, 궁 썼다 하면 나나 그거 있어. 아니, 우리 이거 뚫어야 돼. 이거 진다니까, 계속 가면? 지진 않겠다. 아이리텔이 약하다. 많이 약하다. 너 거기 백산아 여기 있었는데, 오케이. 백산아 쫓는다, 쫓는다. 오케이. 다 써. 정확한 경로. 오케이. 둘 다 쳐맞아. 둘 다 쳐맞아. 피읍으로 버텨. 어어, 돌격. <laughs> 능낙구. 오, 변신. 평타놀이. 평타. 세 방, 네 방, 미사일 죽어버려. 꺼져. 죽였어. 메가키. 메가키. 아, 이속 빨라져. 잠깐만. 야, 피흡. 이제 딜 살만하다. 아, 그만 쓰라고, 그거. <laughs> 이부비. 비흡. 봤지? 봤지? 드디어 뚫었다. 여기까지 들어오기가 힘들었어. 오케이, 이거 맞으면 죽어. 평타. 평타 겁나 세. 대부분의 킬이 평타야. 평타, 평타. 오, 오, 쉴드. 아, 잠깐만. 안 돼, 비흡. 어, 나이스. 따다다다다. 아, 아깝다. 아씨. 뭐야. 어, 뭐해, 뭐해. 야, 야, 고생 콤보가 왜 그래. 안 돼. 제발 끝내자. 야, 영주도 나왔네. 나이스. 너무 오래 끌었다. 이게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어, 딜량, 딜량 많이 넣네. 그렇지, 이거 이긴 거야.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과연 탐식의 도끼가 맞는지. 템을 다 풀템 맞춘 상태에서 마지막에 응집 끼고 때리고 탐식 끼고 때리고 피흡량 비교해보면 되는 거잖아요. 한 셋 정도? 오케이. 하고, 어, 신발을 팔고 맨 처음에는 응집을 가는 거예요. 응집을 딱 끼면은 얘도 피흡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일단 이거에 피흡. 와, 뭐야. 야, 뭐야. 별로 안 되는데 피흡이? 가보자. 아, 이거 탐식의 도끼가 왠지 이렇게 더 셀 것 같냐?
뭐야? 뭐야? 아니, 탐식의 도끼가 피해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피가 얼마나 차는지 그냥 이렇게 일반 스킬로 한방 턱. 사백팔십구에 백칠십팔. 탐식의 도끼는 사백팔십구에 백이십팔. 이거는 응집은 뭐야? 뭐야, 이백이십육이야. 아, 뭐하냐 너? 안 꺼져? 아니, 탐식의 도끼가 피가 더 차네? 왜 그런 거지?